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 마디사랑병원의 변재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 스포츠 손상, 야, 야외 활동으로 인해서 어, 쉽게 올 수 있는 어, 질환인 어, 발목의 어, 외측 불안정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쉽게 발목이 삐었다고 그러는데 이제 뭐 염좌라는 말도 쓰기도 하고 하는데 접질렸다는 말도 쓰기도 하죠. 대부분, 그런데 대부분의 이런 병들은 인대가 다치는 어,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 인대는 뭐 고무줄 같이 힘줄같이 이렇게 늘어날 수 있는 구조물들이 아니기 때문에 다치게 되면은 파열이 되고 끊어지는 그런 상황이 되는데, 사실 조금씩의 그 손상은 뭐 쉽게 회복이 되거나 안정을 하면은 다시 이제 나을 수가 있고 하는데, 만약에 인대가 심하게 어, 끊어지는 그런 외상들이 있거나 반복적으로 인해서 인대가 끊어진다면은 그건 틀림없이 후유증이 남을 수가 있거든요. 어, 대부분의 발목의 그 염좌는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발목이 이렇게 안쪽으로 꺾이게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어, 안쪽보다 바깥쪽이 더 약한 이유도 있고, 대부분 이제 계단을 내려가거나 비탈기 같이 이렇게 발을 내디딜 때 발목 뭐 바깥쪽이 약해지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체중이 실리게 되면 쉽게 발목이 안쪽으로 꺾이게 되면서 어, 인대가 어, 다치게 되겠습니다. 발목 그 바깥쪽에는 인대가 어, 세 개, 세 개가 있습니다. 어, 앞쪽에 있는 것을 전거비 인대, 중간에 있는 어, 인대를 뭐 종비 인대, 뒤쪽에 있는 인대를 후거비 인대라고 하는데, 잠깐 그 그림을 보고 설명을 드리면은 이쪽 앞쪽에 있는 것이 어, 전거비 인대가 되겠고요. 중간이 종비 인대, 어, 뒤쪽에 있는 것이 후비, 후, 후거비 인대가 되는데, 어, 보통 다치게 되면은 어, 전거비 인대가 제일 먼저 다치고요. 그 이후에 어, 종비 인대가 다치게 되는데, 사실 후거비 인대까지 다치는 경우는 어, 아주 심한 그 외상이 아니면 어, 드물기 때문에 어, 보통 어, 전거비 인대만 단독적으로 다치든지 아니면 종비 인대까지 다치는 경우가 어, 제일 흔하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목에 인대가 파열이 돼서 장기적으로 가게 되면 불안정성이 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불안정성이 오게 되면 이제 또 어떤 문제가 오게 되면 관절염이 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관절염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나이가 먹어서 늙어서 노화와 관련돼서 되는 것이 관절염이지만은, 발목은 다른 관절하고 다르게 이런 불안정성이 되면 십 대 후반, 이십 대부터도 관절염이 좀 올 수가 있고, 그 대표적인 소견들이 뼈가 자라는 것인데, 지금 보시는 엑스레이를 보시면은 원안에 그 발목 안쪽에도 뼈가 많이 자라 있고요.
어, 옆에 보시는 그림에서 봐도 발목 앞쪽에서도 어, 뼈가 자라 있는데, 이렇게 뼈가 자라게 되면은 아무래도 움직이게 되면은 어, 뼈가 이렇게 부딪히지 않겠습니까? 그러게 되면은 그런 부딪히는 동작에서는 통증도 어, 심하게 올 수도 있고, 뼈가 양쪽에서 자란다면은 발목을 이렇게 구부리고 펼 때 그 운동 범위가 제한이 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만약에 발목에 통증이 있고 운동이 제한이 있고 특별한 상황에서 발목이 아프다, 어, 그런 경우가 있다면은 혹시 내가 발목에 불안정성이 아닐까 의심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대표적으로 어, 시행하는 검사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인대 부하 검사라는 것인데, 이것은 어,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서 인대가 파열됐다면 그 간격이 벌어지, 벌어지지 않겠습니까? 어, 그것을 어, 확인하는 어, 검사가 되겠고요. 또 한 가지 검사는 정밀 검사로서 엠알에이가 있습니다. 엠알에이는 엠알아이보다는 좀 더 정밀한 검사가 되겠고, 엠알아이에서 미처 보이지 않는 관절 내 손상을 좀 더 정확하게 어, 진단하고 확인할 수가 있어서 저희 병원에서는 엠알에이 검사를 주로 발목에 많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인대 부하 검사를 말씀드리면은 어, 다른 말로는 이제 텔로스 부하 검사라고 하는데, 어, 지금 그 보시는 사진이 어, 이런 어, 텔로스 부하 검사가 되겠습니다. 어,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발목을 일정한 방향으로 이제 어, 기계를 이용해서 어, 힘을 줘서 밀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그 밀리는 방향에 어, 인대가 손상이 됐다면 간격이 벌어지게 되겠죠. 어, 지금 보시는 어, 엑스레이에서도 왼쪽의 간격이 오른쪽에 비해서 더 넓어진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전거비 인대가 파열됐다는 것을 이 검사를 통해서 어느 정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사진에서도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보시면 오른쪽에 비해서 이 바깥쪽에 그 관절의 그 간격이 많이 벌어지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은 아, 이 환자는 종비인대가 파열되어 있구나, 기능을 못하는구나, 이렇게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엠알에이라는 검사를 어, 촬영을 해서 이제 정밀 검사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발목은 엠알아이를 가지고 진단이 잘 안 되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발목에 있는 인대들이 비교적 얇고 가늘기 때문에 엠알아이를 통해서는 잘 안 보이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엠알에이 검사를 하고 있고, 더군다나 이제 엠알에이 촬영을 할 때 저희가 이제 조영제를 넣게 되면은 관절 안에 조그만 손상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엠알에이 검사는 상당히 발목, 어, 이런 불안정성에 진단을 하는데 좋은 검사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원 안에 그 보이는 것이 전거비 인대하고 종비 인대가 파열된 엠알에이 사진이 되는데, 어, 지금 보시는 엠알에이 사진 상에서도 파열된 인대도 확인이 되지만은, 어, 조영제가 새 나가서 하얗게, 어, 보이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아, 이 환자는 심한 손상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불안정성이 이제 장기적으로 반복이 되다 보면 관절 안에 있는 연골들도 손상이 당연히 올 수 있겠죠. 어, 그렇게 되면은 관절 안에 있는 연골들이 떨어져 나가거나 어, 손상이 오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이런 관절 연골 손상이 오게 되면은 상당한 후유증이 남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연골 손상이 있다면 적극적인 어, 치료가 어, 필요한 어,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지금 원 안에 보이는 것이 약간 주위하고 비교를 해서 봤을 때 색깔이 불균일하고 이렇게 어, 어, 색깔이 약간 하얗게 보이는 부위가 있거든요. 이곳이 관절 연골 손상이 되어 있는 거고, 관절 연골 손상이 되어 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뼈를 싸고 있는 연골이 떨어져 나가는 경우입니다. 만약에 도로에 그렇게 패여진 부-, 부분이 있다면은 차가 지나면서 차가 충격도 크겠지만 차도 고장이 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같은 이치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심하지 않은 외측 불안정성은 사실 운동이나 근력 운동이나 간단한 보호대 같은 거를 이용해서도 어, 유지하고 관리할 수가 있고 치료가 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앞서 말씀드렸듯이 전거비 인대와 종비 인대까지 두 개가 인대가 다 끊어졌다든지, 아니면은 어, 관절연골 손상이 있다든지, 또한 그 인대 끊어진 것이 너무 심해서 쉽게 어, 불안정한 것이 느껴지고 조금만 물이라도 뭐 붓고 아프다면은 이런 경우에는 수술이 당연히 어, 어, 진행이 돼야 되겠죠. 대부분 이제 이런 경우에 환자분들한테 수술의 필요성에서 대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본인이 불편하고 아팠던 기간들이 꽤 오래되기 때문에 대부분 이해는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어, 만성적으로 발목이 불안정해서 어, 수술을 하게 된다면은 두 가지 상황을 꼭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 첫째는 관절 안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어, 끊어진 인대를 어, 다시 만들어주는 것이 이제 두 가지가 되는데, 관절 안의 문제는 염증도 있다면 염증이 제거가 돼야 되겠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뼈가 더 자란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럼 그 더 자라있는 뼈를 제거를 해야 통증이 해결이 되겠죠. 만약에 연골 손상이 있다면 거기에 대한 어, 치료도 수술할 때 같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어, 뭐 당연한 얘기지만 끊어져서 기능을 못하는 인대가 있다면 그것을 다시 봉합을 해주든 인대를 다시 만들어주는 재건술을 할 수가 있겠죠. 뭐 그렇게 어, 두 가지 어, 수술을 꼭 해야 되고요. 어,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어, 관절 안의 문제는 저희들은 절개 없이 내시경으로, 관절경으로 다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그 보시는 어, 동영상은 어, 자라있는 골극을 어, 내시경을 이용해서 어, 제거하고 갈아내는 어, 동영상을 보고 계시는데, 이렇게 자라있는 뼈를 제거함으로 인해서 수술 후에 어, 수술하기 전에 이렇게 충돌로 돼, 충돌이 되면서 생겼던 통증이 어, 해결될 수가 당연히 있겠죠. 어, 만약에 어, 관절 연골 손상이 돼서 뼈를 싸고 있는 연골이 떨어져 나갔다면은 사실 그 떨어져 나간 연골을 다시 붙일 수는 없고요. 연골을 재생하는 수술을 하게 되는데, 미세 골절술, 뭐 미-, 미세 천공술이라고 하는데, 지금 보시는 영상이 이제 그 수술인데, 가는 어, 수술용의 그 꼬챙이가 있습니다. 이런 걸 이용해서 어, 그 손상된 연골에 이게 가는 그 이제 그 구멍을 뚫어 놓게 되면은 골수 안에서 어, 연골이 재생될 수 있는 세포들이 올라와서 이게 연골로 어, 재생이 되면서 덮이게 되겠습니다. 어, 그런 수술이 어, 꼭 필요하다면 시행이 돼야 되겠고요. 관절 안의 문제가 해결이 되면은 파열돼서 기능을 못하는 인대에 대한 수술을 해야 되는데, 어, 가장 그 보편적으로 시행이 되는, 되는 것이 인대 그 봉합술이 되게, 되겠습니다. 보통 봉합을 하는 방법도 몇 가지가 있긴 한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가는, 어, 비흡수성, 어, 봉합사를 이용해서 보통 일구에, 일곱 가닥, 여덟 가닥 정도의, 어, 실을 이용해서 촘촘하게 저희들은 봉합을 하기 때문에, 어, 수술 후에, 어, 어, 결과도 좋고 재발도 안 되고 설령 이런, 어, 또 다른 외상이 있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외상으로부터 인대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어, 좋은 수술법이라고 저는 생각해서 시행을 하고 있고, 어, 좋은 결과를 또한 얻고 있습니다. 마지막 수술이 끝나고 나서 찍은 사진을 보시는데, 저희가 하는 수술법은 그렇게 절개가 크지 않고 비교적, 어, 어, 흉터도 많이 남, 남지 않는, 어, 그런, 어, 절개 방법을, 어, 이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이런 수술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수술 전과 후에 그 엠알아이 촬영을 해서 수술이 잘 된 것을 이제 확인하게 되는데, 어, 좌측에 있는 것이 수술 전, 우측에 있는 것이 수술 후에 전거비 인대를, 어, 촬영한 엠알아이 사진이 되는데, 수술하기 전에 파열됐던 인대가 우측 사진에 보시면은 인대가 이렇게 봉합이 돼서 붙어 있는 것을 수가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연골 손상이 있다면 연골 재생 수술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어, 재생 수술에 대한 결과는 단기간에 확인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삼 개월, 육 개월 단위로 이제 엠알을 촬영을 해서 그 결과를 확인하고 있고요. 어, 지금 보시는, 어, 엠알 사진은 수술 후, 어, 엠알 사진이 되는데, 전에는 이렇게 검게 보였던 부분이 연골이 재생이 돼서 연골이 조금씩, 어, 재생이 되는 것을 엠알아이를, 어, 확인할 수가 있었던, 어, 환자입니다. 어, 수술 전과 후에, 어, 텔루스, 어, 인대 부하 검사를 통해서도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어, 좌측은 수술하기 전이 되겠고요. 우측에는 수술 후가 되는데 관절의 간격이 이제 많이 안 벌어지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죠. 이것이 그 전거비 인대에 대한, 어, 인대 부하 검사가 되겠고요.
어, 지금 보시는 것은 종비인대에 대한 어, 인대 부하 검사인데, 수술을 하기 전에 그 좌측 그림에 비해서 어, 수술 후인 어, 우측 어, 그림을 보시면은 간격이 유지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서 어, 수술이 잘 유지가 되고 있다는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이제 인대 부하 검사는 저희가 수술하고 바로 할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인대가 붓고 어, 이제 재활이 되고 해야 되니까 보통 한 일 년 정도 있으면 촬영을 하는데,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수술 일 년 후에 그 촬영을 해서 어, 인대가 잘 유지가 어, 기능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었던 경우입니다. 어, 오늘은 발목 그 통증의 가장 흔한 원인인 외측 불안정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외측 불안정성은 주위에 아주 많은 분들이 발목 그 염좌로 인해서 어, 고통을 받고 있다면 이걸 어, 의심할 수가 있겠고요. 어떻게 보면 어, 관절을 치료하는 제 입장에서 보면 무릎의 어, 십자인대 손상보다 더 흔한 것이 발목의 외측 불안정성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니면 혹시 주위에 가족이나 친구분들 중에 발목이 자꾸 삐이고 붓고 아프다는 분들이 있다면 외측 불안정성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